무시무시한 여우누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삼신 할머니께 비나이다. 제발 귀여운 딸아이를 낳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딸을 낳게 해달라고 서낭당에서 빌고 있는 부부는 아들만 셋 있는 큰 부자였습니다. 부부의 소원은 딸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서낭당 뒤에서 천년 묵은 구미호가 부부의 기도를 듣고 있었답니다. 흠흠, 저 부부의 딸로 태어나야겠어. 열 달 후 부부는 예쁜 딸을 낳았습니다. 아기는 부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곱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딸이 아홉 살 되던 해부터 집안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새 키우던 소나 말이 간만 빼먹힌 채 죽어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첫째 아들을 불러 밤새워 지켜보라고 시켰습니다. 첫째 아들은 밤새 외양간을 지켜보다 그만 잠이 들고 말았답니다. 다음날 첫째 아들이 깨어보니 이미 소는 죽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혼날까봐 밤새워 지켜봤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밤새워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둘째 아들도 밤새 외양간을 지켜보다 잠이 들고 말았지요. 다음날 깨어보니 소가 죽어 있었지만 둘째도 혼날까봐 형처럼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거짓말을 했답니다. 아버지는 셋째 아들에게도 밤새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셋째는 졸음을 참기 위해 콩을 씹어 먹으면서 뚫어져라 외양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캄캄한 밤이 되자 스르르 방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외양간으로 누군가가 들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자세히 보니 여동생의 뒷모습이었는데 치마 밑으로 꼬리 아홉 개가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잠시 여우 울음소리를 내더니 소에게 다가가 손톱으로 살을 찢고 간을 빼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살금살금 다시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셋째 아들은 무서워 바들바들 떨면서도 모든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다음날 해가 떠오르자마자 셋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달려가 지난밤 본 것을 모두 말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화를 내며 셋째 아들을 야단쳤습니다. 도대체 그 말을 나보고 믿으란 말이냐? 부모가 네 누이를 아낀다고 이렇게 모함까지 하다니. 너 같은 놈은 필요 없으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거라! 에이, 고얀 놈 같으니라고. 갑자기 집에서 쫓겨난 셋째 아들은 갈 곳이 없어 무작정 걸었습니다.
한참을 걷다 보니 어린아이 세 명이 거북이를 묶어놓고 잡아먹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아들은 거북이가 불쌍해 가진 돈을 모두 주고 거북이를 샀습니다. 그리고는 바닷가로 가서 풀어주었답니다. 거북이가 바닷속으로 사라지고 얼마 후 갑자기 흰 백마를 탄 남자가 하늘에서 내려오더니 셋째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용왕의 아들이오. 조금 전 자네가 살려준 그 거북이는 내 누이라네. 용왕님께서 자네를 데려오라 하셨는데 함께 용궁으로 가시겠소? 마침 갈 곳도 없던 셋째 아들은 용궁으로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용왕의 딸과 결혼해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육지에 있는 가족들이 걱정되고 보고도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집에 다녀오고 싶다고 말해보았더니 아내는 집에 가더라도 가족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는 위급할 때 던지라고 흰색, 파란색, 붉은색 호리병 세 개를 주면서 백마를 타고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셋째 아들이 백마를 타고 금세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마을은 폐허로 변해 있었고 사람은 한 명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쫓겨났던 집으로 가보았더니 잡초로 뒤덮여 있고 지붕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셋째 아들의 뒤에서 누이가 나타나 반갑게 맞아주었는데 누이의 얼굴은 이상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누이는 셋째 아들을 방으로 데려가서는 손목에 실을 묶고 나서 자기의 손목과 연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엌으로 가면서 말했습니다. 오라버니, 어디 가지 말고 저녁상을 차릴 동안 방에서 기다리세요. 셋째 아들은 몰래 방에서 나와 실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백마를 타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간 하나만 더 먹으면 백 개를 채워 사람이 될 수 있었는데 도망치다니! 구미호로 변한 누이는 소리를 지르며 금세 쫓아왔습니다. 셋째 아들은 구미호에게 가지고 있는 흰색 호리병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가시덩굴이 펼쳐지며 구미호를 가두었답니다. 백마를 탄 셋째 아들은 있는 힘껏 달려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가시덩굴을 헤치고 나온 구미호는 다시 셋째 아들을 따라잡았습니다. 이번에는 파란색 호리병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이 물바다가 되어 구미호는 물에 빠져 허우적거렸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도망치던 셋째가 뒤돌아보니 물에서 나온 구미호가 백마의 꼬리를 잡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빨간색 호리병을 던졌더니 사방이 불바다가 되어 구미호는 불에 타고 있었습니다.
한 개만 더 먹으면 사람이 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죽다니! 불덩이가 되어 쫓아오던 구미호는 점점 까맣게 재로 변해 죽고 말았습니다. 여우누이를 물리친 셋째 아들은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있는 용궁으로 돌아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여우누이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우누이 이야기는 천년 묵은 구미호와 싸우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구미호 이야기는 주로 여름철 더위를 식혀주는 공포물에 많이 등장합니다. 셋째 아들의 말을 듣지 않고 어렵게 얻은 딸을 예뻐한 이유로 가족 모두 죽게 되는 불행을 겪는 이야기 속에는 책임과 소통, 진실에 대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진실을 보고 말한 이유로 쫓겨났던 셋째 아들만 살아남은 여우누이 전은 어린이들이 무서워하면서 읽는 동화이며 만화, 드라마, 영화, 게임 캐릭터 등으로 많이 재창작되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코믹 멜로, 코스튬 캐릭터, 웹툰 만화 등 장르를 넘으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구미호 전설은 중국과 한국, 일본에 널리 퍼졌는데 나라마다 구미호의 성격과 이야기 전개가 조금씩 다릅니다. 중국과 일본의 구미호는 천하제일의 미모로 남자를 유혹해 잔인하게 잡아먹거나 나라를 재앙에 빠뜨려 망하게 만드는 나쁜 여성 이미지입니다. 그보다 소박한 한국의 구미호는 인간이 되고 싶어 하지만 항상 백 개 중 한 개가 모자라 소망을 이루지 못하고 죽는 불쌍한 존재로 나타납니다. 조선시대 양예수가 편찬한 의학서 의림촬요에는 구미호에게 홀렸을 때 치료하는 방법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인삼, 당귀 등 열세 가지 약재를 환으로 만드는 방법이 소개된 것을 보면 구미호가 실제로 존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